이번 아시안컵 십육 강, 한국이 승부차기 끝에 사우디를 꺾고 팔 강 진출에 성공하며 큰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경기 시작 전 사우디 측은 한국이 고의로 말레이시아와 무승부를 기록했다고 주장하며 강한 비판을 했습니다. 또한 한국이 일본과의 대결을 피하기 위해 이러한 전략을 사용했다며 이를 후회하게 만들겠다는 도발적인 발언을 하기도 했습니다. 경기 시작부터 사우디 선수들의 과격한 플레이와 거친 반칙은 끊이질 않았는데요. 심지어 황희찬 선수의 목을 조르는 사건도 발생했으나 심판은 이를 목격하고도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경기 내내 이어졌고 심판 판정에 대한 논란이 지속되고 있는데요. 특히 주목할 만한 사건은 연장 후반전에 벌어졌습니다. 사우디 선수가 페널티 박스 안에서 핸드볼 파울을 범했음에도 불구하고 브이에이아르 체크조차 이루어지지 않은 것은 명백히 편파적인 판정으로 여겨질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요. 이에 축구 팬들 사이에서는 경기가 공정하지 않다며 상당한 불만이 표출되었습니다. 만약 똑같은 상황이 사우디에게 일어났다면 분명히 페널티킥이 선언되었을 것이라는 의견이 지배적이었으며 이러한 판정에 대한 비판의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또한 사우디 선수들은 선제골 득점 직후 경기 시간 오십 분부터 침대 축구를 시작, 아주 작은 접촉에도 넘어지면서 고의적으로 시간을 지연했습니다. 그러나 심판은 이러한 행위에 대해 별다른 조치를 취하지 않았으며 오직 사우디 키퍼 알카사르가 시간 지연으로 경고 한 장을 받은 것이 끝이었습니다. 사우디의 이러한 침대 축구로 인해 경기는 실질적으로 최소 십칠 분 이상 지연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추가 시간은 고작 십 분에 불과했는데요. 이는 경기를 지켜보는 축구 팬들 입장에서 매우 납득하기 어려운 판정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이 최종적으로 승리를 거둔 것에 대해 축구 팬들은 크게 기뻐하고 있습니다. 또한 한국이 중동 축구 특유의 불공정한 경기 운영과 심판의 편파적인 판정에 맞서 정의를 실현했다고 평가하며 이번 한국의 승리에 통쾌함을 느끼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번 경기 자세한 내용과 외신들의 반응, 발빠른 뉴스에서 지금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카타르의 에듀케이션 시티 스타디움에서 개최되었습니다. 아시안컵 십육 강에 진출한 팀들 중 서아시아 국가가 무려 열한 개의 팀이라는 사실을 고려할 때 이번 대회가 중동 지역에서 개최된 것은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이러한 사실은 중동 국가에게 상당한 이점을 제공했으며 이번 경기는 사우디 관중 삼만 명 이상이 몰릴 만큼 사실상 사우디 홈경기나 다름없었습니다. 이날 한국은 평소와 다르게 쓰리백 전술을 선택했습니다. 또한 주목할 만한 점은 황희찬과 조규성 선수가 벤치에서 출발한 것인데요. 그렇게 시작된 경기, 사우디 선수들의 플레이는 상당히 거칠고 과격한 양상을 보였습니다. 특히 주장 손흥민을 향한 집중 견제가 끊이질 않았으며 손흥민은 경기 내내 두세 명을 상대로 반칙과 싸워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이는 이강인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측면에서 이강인의 돌파를 막지 못했던 사우디 선수들은 손을 사용하거나 다리를 걸어 넘어뜨리는 등의 반칙을 서슴지 않았습니다. 이강인은 경기 중 이러한 상황에 대해 반칙 과정을 지켜보고 있던 부심에게 항의를 시도했지만 부심은 오히려 이강인에게 손가락질을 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렇듯 경기 시작부터 나타난 심판의 판정과 태도를 통해 한국이 이번 경기 쉽지 않을 것이란 사실을 예상할 수 있었습니다. 이강인은 경기 내내 뛰어난 드리블 돌파와 정교한 패스로 공격을 주도했습니다.
그러나 이강인을 향한 사우디 선수들의 노골적인 반칙에도 불구하고 심판은 카드를 꺼내지 않았습니다. 이에 이강인은 항의하기보다는 그저 허탈한 표정을 지을 뿐이었는데요. 전반 사십 분경 사우디의 코너킥 상황에서 한국은 연속으로 골대에 맞는 위험한 순간을 맞이합니다. 이어진 세 번째 슛을 조현우 키퍼가 간신히 손끝으로 건드리며 방어했지만 공은 거의 골라인을 넘어갈 뻔했습니다. 이때 김민재가 뒤통수로 공을 아슬아슬하게 걷어내며 팀을 큰 위기에서 구해내는 데 성공합니다. 전반 사십오 분에 이르러 이강인이 페널티 박스 안에 있는 정우영을 향해 정확한 패스를 전달합니다. 그러나 정우영의 마무리는 다소 정교함이 부족했습니다. 이렇듯 전반전은 득점 없이 영 대 영으로 마무리되었으나 후반전 시작 삼십 초 만에 한국은 실점하는데요. 살렘 알 다우사리의 터치미스가 우연히 김민재를 넘어 압둘라 라디프에게 연결되었고 그 결과 라디프는 순식간에 일 대일 찬스를 맞이해 득점에 성공합니다. 선제골 득점에 성공한 사우디는 놀랍게도 곧바로 침대 축구를 시전. 득점을 성공시킨 압둘라 라디프가 곧바로 드러누우면서 한동안 경기가 일시적으로 중단됩니다. 이 상황에 사우디 관중들이 환호하며 즐거워하는 모습이 카메라에 포착돼 경기를 지켜보던 축구팬들의 눈살을 찌푸리게 만들었습니다. 이후로도 사우디의 침대 축구를 통한 시간 끌기 전략은 계속되었고 이를 지켜보는 클린스만 감독의 속은 타들어만 갔습니다. 후반 추가 시간 사우디 키퍼 알카사르는 골킥 상황에서 너무 시간을 끈 나머지 결국 경고 한 장을 받았지만 시간 지연에 대한 제지는 오직 이 카드 한 장이 전부였습니다. 이러한 상황, 한 점을 리드한 사우디의 수비 반칙은 더욱 노골적으로 변모하게 되는데요. 후반전에 교체 투입된 황희찬을 향해 사우디 선수 두 명이 공을 노리기보다는 황희찬의 다리를 노리고 태클을 시도합니다. 이에 황희찬은 기민하게 점프하여 태클을 피했지만 착지 과정에서 구르는 위험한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당연히 심판은 이러한 반칙에 아무런 대응을 하지 않았고 한국 선수들은 마지막까지 불합리한 판정 속에서 경기를 치러야만 했습니다. 그러다 종료 직전 구십구 분 왼쪽에서 설영우의 헤딩 패스를 받은 조규성의 헤딩이 기적의 동점 극장골을 터뜨리며 연장전에 돌입하게 됩니다. 연장전에서 사우디 선수들은 이제 거친 반칙뿐 아니라 한국 선수들에 대한 끊임없는 도발까지 하며 지켜보는 축구팬들의 눈살을 찌푸리게 했습니다. 갑자기 황희찬 선수의 목을 조른다거나 손흥민 선수를 밀친 뒤 머리채를 잡는 등의 행위를 서슴지 않았는데요. 당연히 해당 판정에 심판은 아무런 제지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중 연장전 후반 막판, 이번 경기 가장 큰 논란의 상황이 발생합니다. 페널티 박스 안에서 설영우가 찬 공이 압두라미드의 손에 맞았음에도 불구하고 심판은 뒤에서 이 모든 과정을 직접 확인했음에도 비디오 판독 없이 그대로 넘어가는데요. 경기를 해설하던 중계진은 이 상황에 대해 강한 의문을 표했습니다. 이건 정말 믿기 어려운 상황이다. 심판이 분명히 핸드볼 반칙을 목격했음에도 불구하고 비디오 판독을 요청하지 않은 것은 납득할 수 없는 일이다. 이번 아시안컵 중동팀에 대한 편파적인 판정들은 경기의 공정성에 대해 심각한 의문을 제기하고 있다. 라며 오일머니가 스포츠의 공정성을 해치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한편 총 백이십 분의 연장 시간을 포함해 일 대일 무승부로 끝난 경기는 결국 승부차기로 이어졌는데요. 하지만 사우디는 승부차기 전승 기록을 보유하고 있었기에 한국의 불안감이 증폭되던 상황.
조현우 키퍼가 사우디의 삼 번 사 번 키커의 슈팅을 연달아 왼쪽으로 다이빙해 선방하는 데 성공합니다. 그리고 한국의 승부차기 키커 네 명은 페널티킥을 완벽하게 성공시키며 뛰어난 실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첫 번째 키커로 나선 손흥민은 방향이 읽혔음에도 불구하고 정확한 힘과 정밀함으로 구석으로 차넣었고, 두 번째 키커인 김영권 역시 방향을 읽혔지만 날카롭고 깔끔한 땅볼 슛으로 골키퍼를 피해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세 번째 키커인 조규성은 골키퍼를 속이며 결정적인 슛을 성공시켰으며 설사 방향이 예측되었다 해도 막기 어려운 완벽한 구석으로 꽂아넣었습니다. 마지막 키커로 나선 황희찬은 인정사정 없이 그냥 풀파워로 상단 구석에 냅다 꽂아버리며 대담하게 경기를 끝내버리는데요. 이를 지켜보던 중계진들은 보통 승부차기에서는 긴장감과 떨어진 체력 때문에 이토록 정확한 킥이 네 번 연속으로 나오는 경우가 잘 없는데 한국 선수들은 페널티킥의 정석과도 같은 슛을 연이어 성공시키며 팔 강에 진출했다며 대단한 기술과 정신력을 보유했다고 찬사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한편 축구팬들은 사우디의 지독한 침대 축구와 편파적인 심판 판정에도 불구하고 승리를 거둔 한국팀의 성과에 크게 환호하며 한국이 비겁한 중동 축구를 정의 구현해서 통쾌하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 가지 다행인 것은 팔 강 상대는 호주인 만큼 침대 축구를 다시 볼 것 같지는 않은데요. 이번 아시안컵 한국 대표팀의 더 큰 성공을 응원하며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이상 발빠른 뉴스였습니다.